근데 일어나자. 일어나자. 우리 집 비행기 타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비야, 쓰레기 버리고 왔어?
알려드려.
쓰레기 버리고 왔어?
대한항공에서 탑승 지연 및 탑승 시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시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일이오 편 부산행 항공기는 항공기 준비 관계로 여섯 시 오십 분, 여섯 시 오십 분경에 탑승할 예정입니다.
신비야, 쓰레기 버리고 왔어? 응? 이제 곧 일어나야겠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비행기 타서 자자. 금방 탄다.
아, 아,
아이고 이뻐. 어휴, 줄이 아직도 기네. 우리는 늦게 들어가요. 맨 뒷자리예요. 조금만 참아서 비행기 타서 자요. 아니면 빨리 들어가면 좀 더 빨리 잘 수 있을라나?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대한항공에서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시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일이오 편 부산행 고객께서는 구 번, 구 번 탑승구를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라오며 몸이 불편하시거나 연로하신 고객님, 유소아를 동반하신 고객과 플레이티드 클럽 고객, 스카이팀 엘리트 플러스 고객께서는 스카이 프라이오리티 전용 레인을 이용하시어 먼저 탑승해 주시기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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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아이고, 웃겨.
바랍니다. 아울러 항공기 탑승 시에는 승무원에게 탑승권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그냥 엄마는 일어나라고 하는 건데?
Your attention please.
응?
Passengers bound for Busan by Korean Air Flight one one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조금만 참자.
two five. Please come to gate nine for boarding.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Passenger needing special assistance and children needing one.
사람들 줄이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
Plated class passengers and SkyTeam Elite Plus members.
아이고 졸려.
Please proceed to gate for boarding for Sky Priority Lane.
일단 비행기를 타서 주무십시다.
And please show boarding pass to cabin attendant when get on board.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울러 안전을 위하여 뜨거운 음료 또는 뚜껑이 없는 음료를 손에 들고 탑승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졸려요. 아이고 졸려.
감사합니다. For your safety, please do not carry hot drink or tabs with open in your hand.
아이고 졸려요. 아, 뭐 그냥 살짝 일어나라고 하는 건데.
Thank you.
에.
대한항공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졸려요.
일곱 시 출발 예정인
아이고 졸려.
대한항공 일이삼삼 편 제주행 항공기의 탑승이 마감되겠사오니 일 번, 일 번 탑승구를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좀 빨리 들어갈까? 지금?
예.
그럴까?
일곱 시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이삼삼 편 제주행
네, 빨리 가요.
빨리 갑시다.
항공기의 탑승이 마감되겠사오니 일 번, 일 번 탑승구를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Your attention please.
Coming.
This is final call for Korean Air Flight one two three two bound for Jeju. Remaining passengers are requested to come to gate one for immediate boarding. Thank you.
한국을 나르는 티웨이항공에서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시 사십오 분 출발 예정이던 티웨이항공 칠삼일 편 제주행 승객께서는 탑승권을 지참하시고 사 번, 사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거다.
아울러 꼭 탑승 시에는 승무원에게 탑승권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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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감사합니다. Your attention please. Korean Flight seven three one bound for Jeju is now boarding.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All passengers, please come to gate four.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Thank you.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쿵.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어이구, 쿵.
대한항공에서 탑승 지연 및 탑승 시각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육삼삼 편 진주행 항공기는 항공기 연결 관계로 일곱 시 십 분, 일곱 시 십 분경에 탑승할 예정입니다.
어이구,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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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일곱 시 이십 분 출발 예정인 대한항공 일육삼삼 편 진주행 항공기는 항공기 연결 관계로 일곱 시 십 분, 일곱 시 십 분경에 탑승할 예정입니다.
쿵. 어이구야, 신기해. 다른 사람한테 부딪히면 안 돼. 뭐, 쿵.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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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이고, 졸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조심, 조심.
Your attention please. Korean Air Flight one six three two bound for Jinju.
아.